경기도교육청이 군 복무 기간과 대학 재학 기간이 겹치는 교사들의 호봉을 재산정하기로 하자 경기교사노조가 호봉 정정 취소 소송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중복 경력으로 호봉이 삭감된 교원들은 급여와 수당에 대해 환수 조치가 이루어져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환수금을 내야 하는데요. 교사노조는 병역 의무를 다한 교사들을 제도의 피해자로 만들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조윤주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작년 칠월 교육공무원을 대상으로 학력과 군복무 기간이 겹친 현황을 파악한 후 중복 대상자의 호봉을 정정하라고 안내했습니다. 사실상 대학 재학 기간 중에 군복무를 한 경우는 교육공무원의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에 따라 중복 경력으로 호봉이 삭감된 교원들은 급여와 수당에 대한 환수 조치가 이루어지는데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환수금을 내야 합니다. 이에 반발하는 경기교사노조 소속 교사들은 도교육청을 상대로 호봉정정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경기교사노조는 교원의 호봉이 교육부와 교육청 의도에 따라 일방적으로 변경될 수 있는 위기에 놓였다며 우려했습니다.
교육부는 학력과 군경력을 별개로 경력으로 인정한다고 기존에 공식적인 답변을 한 적이 있는데요. 경기도교육청이 본인들이 기록했던 인사기록에 대해 무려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호봉을 정정하고 급여를 환수하겠다는 것은 신뢰보호의 원칙에 어긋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호봉이 정정된 경기 지역 교사는 팔백사십일 명. 아직 정정 작업이 완료되지 않아 대상 교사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에 대해 도교육청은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교육부로부터 학력과 군경력이 중복될 경우 호봉정정을 하라는 요청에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호봉정정 처분으로 시작된 교육청과 남성교사들의 갈등이 행정소송으로 이어진 가운데 법원은 어느 측의 손을 들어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